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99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Praise His Holy Name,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편 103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Of David, 다윗의 시편입니다. Praise Yahweh, my soul, all my inmost being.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혼아, 나의 모든 그런 속 존재야. Inmost being, 나의 속사람, 속 존재, 그런 육체적인 것, 보이는 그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모르는 하나님이 아시는 그런 하나님만 아시는 그런 마음, 생각, 이런 내적인 모든 것들. 그러니까 온 존재가 진실되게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말이죠. Praise His holy name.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라. Praise Yahweh my soul. 내 혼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And forget not all His benefits. 그리고 그분의 모든 이익들을 잊지 마라. 그분의 이익들이라고 번역을 직역을 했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모든 유익을 가리키는 거겠죠. Who forgives all your sins. 그 중에 하나가 너의 모든 죄들을 용서하신 거죠. And heals all your diseases. 그리고 너의 모든 질병들을 고치신 것. 4절부터 6절입니다. He redeems me from death. 그분께서는 나를 죽음으로부터 구속하십니다. And crowns me with love and tender mercies. 그리고 사랑과 부드러운 긍휼로 나에게 관을 씌우십니다. 참 그렇죠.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자비가 없었다면 여러분과 저는 지금 이 시각에 이 동영상을 올리거나 보시지 못하시는 거죠. 그분의 은혜, 사랑, 긍휼이 없다면 그 누구도 1초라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께로부터 나온 것이며 그분께서 모든 것을 유지하고 계시고 지키고 계시고요. 붙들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He fills my life with good things. 그분께서는 내 인생을, 내 삶을 좋은 것들로 채우십니다. My youth is renewed like the eagles. 내 젊음이 그 독수리처럼, 독수리의 젊음처럼, 독수리의 그런 활력처럼 새롭게 됩니다. Yahweh gives righteousness and justice to all who are treated unfairly. 여호와께서는 불공평하게 다루어지는 모든 이들에게 의와 공의를 주십니다. 7절과 8절입니다. He made known his ways to Moses. 그분은 모세에게 그분의 길을 알려주셨고요. His acts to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분의 행사, 그분의 행위를 또 알게 하셨습니다. Yahweh is merciful and gracious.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많으시고 그리고 은혜로우십니다. Slow to anger and abounding in steadfast love. 진노하시는데 더디시고 그리고 끊임없는 지속적인 사랑이 풍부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 아니셨다면 이 세상은 벌써 없어졌죠. 벌써 심판받았고 다 끝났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 정부, 기관들이 거짓되고 불법을 자행하는지. 요즘 한창 이제 그 미국 대선이 지금 확정이 되지 않고 계속 지연되고 있어요. 대선이 이미 치러졌지만 결과가 발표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그 한쪽에서 불법 부정선거를 했다라고 다른 측에서 이렇게 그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결과가 어떻든 간에 한 정부가 정말 그 온 세계를 대표한다고 하는 소위 미국에서 그러한 불미스러운 일들이 지금 이미 많이 드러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전혀 거리낌도 없고 부끄럽지 않고 수치스러워하지도 않고 그냥 뻔뻔스럽게 그렇게 온 국민, 온 세계를 농락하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이고요. 그런 세상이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 긍휼이 풍성하셔서 이 세상을 여전히 끝내시지 않으시고 화를 참으시고 여전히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무지 가운데 살다가 그렇게 죽는 것이고요. 하나님 은혜로 그분의 역사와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아는 여러분과 저는 매일매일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정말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부터 12절입니다. He will not always accuse us, not harbor his anger forever. 그분께서는 항상 우리를 비난하지 않을 것이다. 정죄하지 않을 것이다. 그분의 진노를 영원히 품고 계시지 않을 것이다. He has not dealt with us according to our sins. 우리의 죄에 따라서 우리를 다루시지 않고 계신다. 우리의 죄에 따라 다루신다면 벌써 우린 죽었을 텐데 이런 말인 거죠. Or repaid us according to our iniquities. Iniquities도 죄란 말이죠. 우리의 죄에 따라서 우리에게 되갚아 주시지 않고 계신다. For as high as the heavens are above the earth. 이는 하늘이 땅보다 더 높은 것처럼 so great is his loving devotion for those who fear him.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분의 사랑하는 헌신이 그만큼 크다, 크시다. 그렇죠? 우리는 누가 우리 욕하면 주먹이 날아가잖아요. 주먹이 날라오면 뭐 우리는 칼을 찌르고, 그게 인간의 속성이에요. 인간은 참지 못해요. 내가 부당한 걸 당할 때 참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은 정말 하늘이 늘 땅보다 높으신 것처럼 그분의 사랑은 누구에게 그분을 대적하고 그분을 욕하고 그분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아니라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항상 그분의 사랑을, 그분의 크신 사랑을 늘 베푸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인에게까지 햇빛을 주시고 땅을 주시고 계속 숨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생명을 주셨, 그런 분께서 이제는 그분의 인내심도 이제는 조만간 끝날 때가 올 것입니다.
주님은 그분의 다시 오심, 하나님의 왕국은 가까이 왔습니다. 2000년 전에 외쳤던 사도들, 세례 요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그분의 왕국이 임박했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이 정말 그분께 향하기 원합니다. 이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소망 없는 것에 붙들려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As far as the east is from the west, 동쪽이 서쪽에서 늘 멀리 멀리 있는 것처럼 so far as has he removed our transgressions from us. 그분께서는 우리로부터 우리의 죄를 그렇게 멀리 제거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과 다르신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13절부터 16절입니다. Just as a father has compassion on his children. 아버지가 그 자녀들에게 그런 동정, 불쌍히 여김, 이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so Yahweh has compassion on those who fear him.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For he himself knows our frame. 이는 그분 자신께서는 우리의 구조를 알고 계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어떻게 빚어졌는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알고 계신다는 말이죠. He is mindful that we are but dust. 우리가 그냥 단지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에 대해서 그분은 mindful, 생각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염두에 두고 계신다는 거예요. As for man, his days are like grass. 사람은, 인간은 바로 그의 날수가 풀과 같아요. As a flower of the field, so he flourishes. 그리고 들판의 그런 꽃처럼 그냥 화려하게 번창하죠. 하지만 when the wind has passed over it, it is no more. 하지만 그 꽃 위에 바람이 불면 더 이상 없어져요. And its place acknowledges it no longer. 그리고 그 꽃이 있었던 장소는 그 꽃을 더 이상 인정하지 못해요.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해요. 왜? 없기 때문이에요. 인생은 그렇게 연약하다라는 거죠. 17절과 18절입니다. But the mercy of Yahweh is from everlasting to everlasting upon them that fear him. 하지만 여호와의 자비, 긍휼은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And his righteousness unto children's children. 그리고 자녀들의 또 자녀들에게까지 그분의 의가 미칩니다. To such as keep his covenant. 그분의 언약을 지키는 그러한 자들에게. And to those that remember his commandments to do them. 그리고 그분의 계명을 그렇게 하라고 하도록 하는 그분의 계명을 기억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구절도 그렇고 성경의 여러 곳에서 그리고 그 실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셔서 그분의 언약을 지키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렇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두려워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분을 아끼시고 보호하시고 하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결국 그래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져 버리잖아요. 그것도 모자라서 결국 아시리아 통해서 북이스라엘은 패망하고 남유다는 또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또 자유를 빼앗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죠. 그들이 악을 저지르기를 너무나 즐겨했기 때문에. 노아 때 어땠습니까? 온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했죠. 하나님은 심판하셨어요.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실 수 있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 생각이고 우리가 잘못된 그분에 대한 그 관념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그분은 심판의 하나님이시고요. 그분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시긴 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그분께 나아갈 때 그분 또한 우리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나아가지 않고 우리가 그분이 싫어하는 것들만 행하고 그분을 대적하고 그분을 저버린다면 소망이 없어요. 거기에는. 이 소망 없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분은 그분의 아들까지 십자가에 못 박으셨잖아요. 그분의 사랑을 이렇게 보여주셨잖아요. 이제 그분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분의 사랑에 감동된 자들은 마음을 열어서 그분을 찬양하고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분의 그런 큰 구원을 업신 여긴다면, 그 복음을 업신 여긴다면 어쩔 수 없죠. 성경은 너무나 명확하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책을 좀 쓸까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면 책이 이제 거의 마무리될 그 시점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은 이제 아주 초기 단계라서요.
네, 어쨌든 이 세상은 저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그런 사람도 어쩔 수 없어요. 이방인들은. 하지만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고 또 교회 생활하고 이런 사람들, 저는 이런 사람들 중에서 정말 자신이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닌지, 이런 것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책을 쓰고자 합니다. 19절부터 22절입니다. Yahweh has established his throne in heaven. 여호와께서는 하늘에 그분의 보좌를 세우셨고, and his kingdom rules over all. 그리고 그분의 왕국이 모든 것 위에, 만물 위에 다스리십니다. Bless Yahweh. 여호와께서는 복되시도다. All his angels of great strength who do his word, obedient to his command. 모든 큰 능력의 천사들이 바로 그분의 말씀을 행하고 또 그분의 명령에 순종한 그런 모든 그런 능력의 천사들아, 여호와를 복되다 하라. Bless Yahweh all his armies. 그분의 모든 군대들아, 여호와를 복되다 하라. Bless는 높은 자가 아랫사람에게 복을 축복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bless하다는 것은 그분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분만이 높여지시고 그분만이 창대해지시라는 그런 표현인 거죠. 찬양, praise의 또 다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is servants who do his will. 그분의 뜻을 행하는 그의 종들, 그분의 군대들, 여호와를 복되다 하라. Bless Yahweh all his works in all the places where he rules. 그분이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그분의 작품들아, 모든 작품들아, 모든 피조물들을 가리키죠. 여호와를 복되다 하라. My soul bless Yahweh. 내 영혼아, 내 혼아, 내 온 존재야, 여호와를 복되다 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우리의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